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이승훈 대구체육고등학교,
참가 선수 소개해드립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의 이승훈 1레인,
2레인 시민보 경북체육고등학교,
경북체육고등학교의 시민보,
3레인 박찬영 경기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찬영 3레인,
4레인 최명진 전북체육고등학교, 5레인 최성원 동인천고등학교, 6레인 김시우 심원고등학교,
전북체육고등학교 최명진, 동인천고등학교 최성원, 심원고등학교 김시후,
7레인 이윤호 경기모바일과학고등학교,
7레인 경기모바일과학고등학교 이윤호, 마지막 8레인입니다.
8레인 김찬 광주체육고등학교.
광주체육고등학교 김찬 선수입니다.
자, 오랜만에 전북체육고등학교 4레인 최명진 선수가 경기에 나왔어요. 자, 최명진 선수는 김동진, 이민준 다음에 기록이 남자 고등학교 세 번째로 좋은 선수인데, 자, 컨디션이 어떨까 궁금하고요. 5레인의 동인천고등학교 최성원 선수가 준결승 경기를 보니까 컨디션 좋아 보였고요. 그리고 3레인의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찬영 선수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저는 전혀 몰랐던 선수인데 올해 시즌에 많이 좋아졌어요.
네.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찬영 선수.
100m 남자 고등부의 결승입니다. 자, 스타트 이후에 치고 나오는데 박찬영 좋아요.
자, 박찬영 선수가 앞으로 나오죠.
박찬영 달리는데 바로 앞에 달립니다. 최성원.
자, 최성원 대 박찬영. 자, 최성원 선수가 마지막에 스퍼트를 하면서 따라왔는데 그게 결승선을 지나서 역전이 됐는지 결승선 앞에서 역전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 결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좀 결과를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아, 거의 동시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박찬영이가 됐든 최성원이가 됐든 본인의 최고 기록은 확실합니다.
자, 선수들 기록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최종 기록 살펴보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100m 결승 10초 77의 기록, 동인천고등학교 최성원 5레인 선수가 역전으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아, 역전되었네요.
이어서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찬영 선수가 2위, 전북체육고등학교의 최명진 선수가 3위를 차지합니다.
네, 최성원 선수는 10초 87이 본인의 최고 기록이었는데, 자, 0.1초를 단축을 하면서 금메달을 땄고요.
예.
박찬영 선수가 저는 전혀 기록을 보니까 11초 31 기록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10초 81 됐잖아요.
아.
이 선수 좀 <laughs> 뒷조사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성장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야, 저렇게 갑자기 저렇게 뛰어나게 발전이 될 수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동인천고등학교의 최성원 후반부, 중반부 넘어서서 엄청난 좀 가속도를 보여줬고요.
네.
결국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